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생명시스템대학 유일무이 dance 동아리 섀도우즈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로 환영합니다. 저는 섀도우즈의 동장을 맡고 있는 생명공학과 16학번 최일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Opening 곡은 챔백시의 화요일과 Been Around the World였습니다. 두 무대 모두 적은 인원임에도 불구하고 무대를 꽉 채우는 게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그 중에서도 아까 보신 Been Around the World는 김수영 씨와 유지수 씨가 실제 커플이라서 그런지 아주 달달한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관객분들 혹시 이번 연도 5월에 대동제가 비 때문에 취소됐던 거 알고 계시나요? 네, 정말 아쉬웠는데요. 섀도우즈가 정말 좋은 무대를 그때도 준비했었는데 아쉽게도 취소되어서 공연이 성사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정기 공연은 섀도우즈의 새내기인 4기, 즉 18학번들이 처음으로 서는 무대입니다. 첫 공연인 만큼 긴장을 많이 하고 있을 텐데 큰 박수와 호응으로 긴장 좀 풀어주시길 바래요. 알겠죠? 네! 그리고 본격적으로 공연을 시작하기 앞서서 몇 가지 공지사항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공연장은 물 빼고는 모든 음식물 그리고 음료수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거 유의해 주시고요. 혹시 흡연자분들이 있으면 흡연은 건물 바깥 1층에서만 가능하니까요. 이 건물에 내에서는 흡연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1층 화장실이 아니라 오직 지하 1층에 있는 화장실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점, 이 세 가지 유의해 주시면 아주 좋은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섀도우즈의 네 번째 정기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